생각해보니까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혹시 그게 내가 점점 조용히 지쳐가는 이유 아닐까? 늘 혼자라는 느낌에 시달리고 버려진 느낌에 시달리는 이유 아닐까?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그런 사람. 상대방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에 나도 덩달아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고 그냥 쭉 좋아해 보려고요. 내일은 9시까지만 오면 된대요. 혹시 우편물 좀 받아줄 수 있나 해서요.
우편물 왔는데.
이따 들릴게요. 여기다 좀 둘게요. 고마워요. 왜 매일 술 마셔요?
아니면 뭐해?
할 일 줘요? 날 추앙해요. 난 한 번도 채워진 적이 없어. 개새끼, 개새끼. 내가 만났던 놈들은 다 개새끼. 그러니까 날 추앙해요. 가득 채워지게. 난 한 번은 채워주고 싶어. 사랑도 안 돼. 추앙해요.
너 내 이름 알아? 나에 대해서 아는 거 있냐고. 내가 왜 이런 시골 구석에 처박혀서 이름도 말 안 하고 조용히 살고 있겠니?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고. 사랑하고는.
혹시 내가 추앙해줄까요? 그쪽도 채워진 적이 없는 것 같아서. 필요하면 말해요.
나는 너를
저녁 먹었어요? 이따 뭐해요? 샀는데 소주. 받아요. 인사는 하고 지내요. 인사는 하고 지내요.
마을버스 와. 뛰어. 뛰라고. 확실해? 봄이 오면 너도 나도 다른 사람 돼 있는 거?
확실해. 그래서 봄이 되면 당신도 나도 다른 사람이 돼 있을 거예요.
추앙은 어떻게 하는 건데?
응원하는 거. 넌 뭐든 할 수 있다. 뭐든 된다. 응원하는 거.
웬 아이스크림?
샀어. 취해서. 나 추앙했다.
좀 더 해보시지. 약한 것 같은데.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. 어린 시절에 당신 옆에 가앉아서 가만히 같이 있어주고 싶다.
있어주네 지금. 내 나이 90이면 지금이 어린 시절이야. 추앙한다.
당신이 감기 한번 걸리지 않길 바랄 거야. 숙취로 고생하는 날이 하루도 없길 바랄 거야.